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군입니다. 오늘 제가 플레이볼 컨텐츠는 바로 세븐나이츠 랜덤 결투장입니다. 사람이냐 이게? 아, 야, 양아치인가? 네, 여러분들 이제 세븐나이츠 랜덤 결투장도 두 번 남은 것 같습니다. 오늘 포함해서 두 번 남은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아시다시피 이제 군대를 가기도 하고 해가지고 두 번 남은 것 같습니다. 다음 주가 마지막 랜덤 결투장이군요. 이런 쌍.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 알렉스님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이네요. 왜냐면 제가 저번주 쉬었기 때문이죠. 자, 그럼 랜덤 결투장 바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랜덤 결투장은 일단은 먼저 랜덤적으로 네 명을 뽑습니다. 영웅 네 명을 먼저 뽑고요. 그 다음에 어, 딜러를 한 명을 선출하는 식으로 진행됩니다. 일단 이걸로 통해서 어, 진행되고, 이겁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예요. 이게 그겁니다. 잠깐만요. 당첨자 추천자 프로그램. 여기는 아이들 중에 랜덤적으로 나오고 타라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진짜 레알 랜덤이에요. 내가 뭐가 나올지 나도 몰라요. 어, 진짜 개쓰레기가 나온 적 많죠, 여러분들. 어, 근데 제발 한 번쯤은 운 개좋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몇 번 뽑을까요? 몇 번 뽑을까요? 그거 한번 맞춰봅시다. 우리 몇 번 뽑을지도 맞춰보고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몇 번 뽑을까요? Who is number? 역시 시원한 물이 최고지. 몇 번 뽑을까요? 몇 번 뽑을까요? 희애 하지 말고 몇 번 뽑을까요? 고고고 이십 번 미친. 오케이, 이십 번 누가 숫자입니까? 개쩐다. 오케이, 이십 번 나와서 이십 번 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 자, 여러분들 일단은 빠르게 넘어갈게요. 일단 일부터 십오까지는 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느리게 하면 좀 그러니까. 자, 일단은 바로 첫 번째. 자, 하고 패스, 두 번째 패스, 세 번째 패스, 네 번째 패스, 다섯 번째 패스, 여섯 번째 패스, 일곱 번째 패스, 여덟 번째 패스, 아홉 번째 패스, 열 번째 패스, 열한 번째 패스, 열두 번째 패스, 어, 이거 잘못 누를 뻔, 열세 번째 패스, 열네 번째 패스. 자, 빠르게 열다섯 번째까지 진행하였습니다. 자, 개빨리 진행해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오래 걸려요. 자, 그 여러분들 열여섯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금 천천히 볼게요. 자, 카고라, 제갈량, 아리엘, 에반. 에반 나왔었네. 개 좋을 뻔했네, 미친. 아, 열여섯 번째 개좋은데, 까비. 열일곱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레어, 멜키르, 오리히메, 제이크 나왔습니다. 개똥망.
열여덟 번째 갈게요. 카일, 이정, 아라곤, 아킬라 미쳤네요. 미친. 이따구로 나올 거면 나오지 말든가. 하하. 아이, 카일은 괜찮을 수 있겠다. 어, 열아홉 번째 가겠습니다. 룩, 아랑, 아랑 괜찮은데. 아, 아랑 괜찮고, 칭타오, 항우? 가쁜 항우? 미친. 일단은 뭐, 아랑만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축생 그거 하면 되니까. 열 번, 이십 번째 마지막 가겠습니다. 자, 과연! 오늘의 랜덤 결투는 뭐가 나올까요? 하나, 둘, 셋, 가자! 오를리, 제갈량, 트리시, 기파랑 개 터졌네, 미, 미친.
자신의 힘으로 명예를 거머쥐어라.
하... 맞다, 얼마 전에 윈디 육성 찍었습니다. 이제 각성 갑니다. 드디어 찍었네요. 아, 저걸 드디어 찍네, 미친. 아이고야. 아, 뭐가요. 오리 아홉 번 뽑았는데 구 번 의미 있었는데 결정 파괴. 구 무슨 의미냐고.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어제부터 왜 이러지? 이게 어제부터 이상하더라고요. 이게 냉풍기가 있어야지 제가 덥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자꾸 삐삐삐삐 이러면 내가 오늘 방송도 힘든디? 이게 물이 없는 줄 알고 했는데 물이 아니라 딴 게 없는 건가? 청소했는데? 아닌데, 청소했는데 이거? 아무튼 계속 진행할게요. 나 요즘 안 되나? 안 돼요. 오리 힘의 덱으로 최강 사람 있다고 미친. 오를리에요. 이거 오리 힘애가 아니라 오를리입니다. 개 터졌네요. 오리 힘애면 상관이 없어. 오를리. <laughs> 아, 근데 개 터졌네, 레알로다. 근데 옛날이잖아, 그거는. 어, 생각해보니까. 미친, 옛날이네. 잠깐만요. 내가 뭐 하려 했지? 지금 나. 야, 생각해보면 각성 영웅이 하나도 없어, 미친. 야! 야, 개 터졌다, 이거. 야! 각성 영웅이 하나도 없는데, 여러분들 이거? 이건 이거대로 터졌네, 미친. 제갈량 어딨냐. 제갈량이 오십이 아닌가, 설마? 아, 잠깐만. 아, 아닌데? 제갈량 어디 갔냐. 내가, 내가 못 찾는 거지, 지금. 아, 찾았다. 오십이다. 아, 트리시. 아, 오를리 각성이구나. 다행이다. 트리시. 야, 개 썩어가지고 저거 각성인지도 몰랐다, 오를리, 미친. 어, 어, 야, 오를리 개 썩어가지고 각성인지도 몰랐어요. 야, 자연스럽게 섞였네, 미친. 쓰레기 사이에 섞였네, 레이디고. 트리시가 누구냐? 잠깐만요, 여러분들. 트리시 좀 검색 좀 해볼게요. 트. 여기 있다. 이, 아, 얘 데빌 메이크라이였구나. 데메크였네. 그 다음에 오를리, 잠깐만. 이러면 속, 속공을 누굴 내줘야 되지, 미친. 이건 답이 없는데, 잠깐만. 속공, 속공이래. 잠깐만, 일단은, 그러면은, 오를리 찾겠습니다. 미친. 쓰레기들 사이에서 오를리를 찾아야 돼. 찾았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어, 아, 했어, 했어. 어, 쓰레기 사이에 자연스럽게 섞여가지고 몰랐던 거지. 자, 여러분들, 그럼 이제 딜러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 이제 사다리 타기로 딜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스플리트로 캡처를 하겠습니다. 엑스스플리트 스마트 캡처. 자, 사다리 타기 네이버 사다리 타기로 진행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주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주, 자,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이실, 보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아일리, 크리스, 에반, 델론즈, 일단은 팔라두스 뺐습니다. 개쓰레기 터, 뺐고요. 예, X를 안 넣었네요, 미친. 내가 논전 여기 안 넣었네. 자, 여러분들 그럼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동그라미고 이거 걸린 애가 저희 결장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가도록 할게요. 제발 신화각성 영웅을 빌면서 사다리 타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자, 아일리부터 갈게요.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어, 야, 얘는 백 퍼센트 아니다. 야, 저기까지 간 거 뭐 아니다. 크리스 하겠습니다. 따라따 따라 따라 따라라라라. 어, 이 미친. 에반 가겠습니다. 따라라 따라라 따라. 오, 얘, 얘, 얘 각인, 응, 아니야. 델론즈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라라라. 오, 오, 어, 어, 오, 어, 어. 트루드 가겠습니다. 따라따따 따라라. 어, 얘인데? 얘인데? 트루드가 당첨이 되었습니다. 어, 야, 잠깐만, 안 돼. 여긴 아니야. 어, 그러면은 다시 얘를 리무브 시키고, 자. 제발 대. 응, 오, 얘 딱 됐네. <laughs> 야, 미친. 자, 일단은 보호 진영 해주고요. 나머지 일단은 트루드 약간, 하, 잠깐만. 트루드를 딜러로 할 건데 일단 선속공도 얘로 하겠습니다. 그냥 속공 얘 풀이고 얘 속공 개 터졌네.
숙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말아.
잠깐만요. 어, 궁극강화 <laughs> 궁극강화 우리 친구 궁극강화. 어, 속공이를 풀로 맞춰주자. 예언 지렸다래. 어, 우리 친구 속공이라도 풀로 맞춰줍시다. 어, 속공 풀. 어, 속공, 속공이라도 풀 맞춰주고요. 어, 상황. 미친 얘 속공 없네요. 개 터졌네. 젠장. 풀속 못 맞추네. 그래도 장비를 어떻게 맞출까요? 얘 각성 게이지 소용없잖아. 이, 이놈은 이가 잠깐만. 막, 막감됨, 막감됨, 막감됨. 야, 막, 막으로 간다, 막으로 간다. 난, 난 막으로 간다. 어, 얘 생명으로 가자. 얘 생명으로 가자. 흡혈. 야, 씨, 미친 개 터졌다. 아, 얘는, 야, 얘는, 얘, 미친, 잠깐만요. 어, 우리 친구도 속공, 어, 미친짓. 전화권에 미친짓 하네. 미친짓. 속공이나 올려주자. 어, 이럴 줄 몰랐지. 누가 이럴 줄 알았나? <laughs> 아니, 미친. 하나도 안 키워놨네. 어, 어, 너도 막감됨. 너 생명으로 갑시다. 막감됨. 어, 흡혈. 아씨, 레아 개 터졌네, 이거. 그리고 너는 생명력! 생명력 만 삼천! 트리시, 와우! 너는, 어, 얘를 궁강을 해줄까? 궁극강화! <laughs> 잠재는 버려! <laughs> 잠재는 버려! 일단은 속공을 맞춘다. 일단 속공을 맞춰가지고 약간 트루드가 선타를 칠 수 있게 합시다. 어, 오를리는 얘는 속속이 풀속이고. 얘 근데 장비가 있다고지? 다? 어, 있다고 이유가 있었네요, 여러분들. 어, 얘를, 얘로 바꿉시다. 어, 슬프니까. 하, 잠깐만, 답이 없네. 얘는, <laughs> 잠깐만, 기파랑! 미친! 자, 여러분들 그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판 진행할 거고요. 영상 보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길드에서 오를리 안 써? 길더는 안 써요. 길드 던전 때는 딴 거 씁니다. 어, 길더는 거의 안 써요. 트루드가 고기방패! 이걸 노리고 제가 속공을 했죠. 빵빵! 이게 좋거든요. 얘가 선스킬 쓰는데 미친 저놈부터 쓰네. 어. 트루드 미친 너가 왜 쓰냐? 너가 왜 쓰냐? 왜 막기 확률 감소를 쓰냐고 미친 한 방에 뒤지네.
절망 따위는 없다.
왜 나 트루드 공, 나 공, 트루드 공대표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다? 뭐지? 시작이니까 뿜뿜뿜뿜 영 데미지로 뿜뿜뿜뿜. 아, 씨. 뻑! 삑! 주격. 야, 뭔가 저 주격은 뭔가 익숙하지가 않다. 뭐지? 저, 저 스킨 때문에 그런가? 뭔가 저 주격은 뭔가 이상하지 않아? 뭔가 부자연스러워.
끓어오른다. 더는 나도 못
와! 띵띵띵띵띵! 와, 딜 영딜! 땅땅땅, 퐁.
식어버린 열.
속공! 빵빵! 빵빵이! 헛! 껌, 어, 저, 저놈이었네, 미친. 어허, 오를리드 가버렸어요.
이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디코 오세요. 디코 하겠습니다. 멈췄어, 순간. 안녕하세요란 곡인데요. 도대체 뭔 곡일까요? 명곡인가 봅니다.
너의
여러분 오늘 다 안녕하세요 요. 이 밤에 모두 다 안녕하세요 요. 고민이 있는 분 안녕하세요 요. 그거 아니야? 다크맨 반갑습니다. 나홀로 컨텐츠입니다. 나홀로 컨텐츠 하고 계시네. <laughs> 아니, 나홀로 컨텐츠 아니야 이거. 앞에 애들 다 뒤진 것 뿐입니다. 나홀로 아니에요. 앞에 애들이 뒤진 것 뿐이지 나홀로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나홀로 아니에요 이거. 랜덤이라 다 뒤진 것 뿐입니다. 어, 근데 야, 트루드 잘 버티긴 하는구나 얘가. 그래서 공성전에 트루드 쓰나보다. 어. 일단 첫 번째 때는 다시 부활한 트루드를 볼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어, 어, 트루드는 죽지 않아요. 나홀로 결장 아니야! 아, 뒤졌다. 일단은 첫 번째 판은 무산되었습니다. 개 미친 터졌네. 두 번째 라운드 가겠습니다. 이게 겨, 뭐지? 공성전에서 트루드 쓰시는 분이 계시더라고. 어. 삑!
아, 미친. 그게 없어가지고 일단 선스킬 먼저 가지고 들어갑니다. 역시 속속의 효과. 역시 풀속의 효과는 대단합니다.
넌 날 막을 수 없다.
아울로 맞다고요? 이거 네 명 다 원선하면 그만하자. 어차피 다음 주에 그만하게 돼 있어.
전부 끝내줘.
의지의 한도! 어, 땅땅땅. 일 데미지. 뒷발구 킥! 푹! 싸움이 제일 좋아. 못 참으신답니다. 따다당. 응, 딜 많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데, 영딜. <laughs> 거의 극사딜인데, 그냥.
어두운 빛을
와, 중도의 관절!
어둠을 감싸리라.
다음 주, 다음 주. 오를리가 빛의 일가를 써요. 하지만 그딴 거 소용이 전혀 없지요. 영댐 미친. 응, 뒤지고. 기파랑 잘 살아있네? 병탄가? 흡혈 미친. 오. 는 개뿔. 최후통 접, 따다당.
이게 마지막.
일단 기파랑 뒤지고. 어, 아, 미친. 터졌다. 아이, 터, 그 터진 게 아니라 저거 터졌다고. 어. 터진 건 알고 있어. 역시 트루드 딜은 세요. 데리고 떠난다. 그건 맞지.
면의 경계를 부수고
아, 심연의 경계 쓰면은 답이 더 없죠. 없던 답이 더 없어집니다. 일구는 뭐야? 마지막 일구, 아, 십구 년도. 아. 자, 은근 뭔가 비슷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도, <laughs> 잠깐만. 어? 아, 미친. 잔나비네? 뻥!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저 개자식이? 저 개자식이? 빵!
절망 따위는
미친! 개 터졌어. 빵! 통.
찾아낸다.
일댐! 야, 그 와중 일댐 실화야? 야, 그, 야, 잠깐만, 쟤 체력, 쟤네 체력 왜 저래, 저거. 왜 풀피어, 저거. 훅! 없나 봅니다. 네. 와. 야, 쟤네 맞아, 풀피야, 미친. 와, 이 덱 개 무섭다. 야. 와, 이 덱 봤어요, 여러분들 방금 전에. 야, 그냥 다 풀피 돼버리는데, 미친, 이거? 와, 크리스 효과겠지. 크리스 효과 맞겠지? 어, 잠깐, 크리스 효과일걸요, 이거, 저거, 크리스. 저게 크리스가 그래 좋은 게 그걸 때문일 텐데, 잠깐만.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
이건가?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잘못 눌렀어. 어. 얘가 맞나? 어, 이거, 이거, 저, 저, 아군 생명 이십 퍼센트 회복. 이것 때문에, 이, 씨, 이 미친, 와. 레알 라울로 컨텐츠네요, 여러분들. 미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세븐 랜덤 결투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컨텐츠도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